2019 일본 단기 선교의 주제는 부르심입니다. 특별히 일본 선교에서는 이제 노방전도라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더 가고 싶었었어요. 왜냐하면 전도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저 스스로를 위함이 컸던 것 같아요. 내가 좀 더 채워지고 싶어서.
원래 일본이라는 나라를 좋아했고 작년 일본 선교팀을 보고 선교에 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복음 전하는 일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다라는 거를 제가 더 경험하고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마음으로 더 이해하고 또 청년부 사람들이랑 같이 이야기하고 교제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그 땅에 무언가라도 조금이라도 계획하신 게 있어서 보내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한 사람이라도 교회로 올 수 있기를 기도하고 저의 믿음 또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혹시 있으신가요?
기도 제목은 저희 선교팀 모두가 마음이 어려울 때마다 기도하면서 서로 도와가면서 큰 어려움 없이 잘 지내고 돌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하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이해하고 사랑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모든 연약한 저의 부분과 또 어린아이와 같은 부분들이 하나님 앞에 다 비춰지고 선교를 통해서 제가 정말 많이 성숙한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 거듭났으면 좋겠습니다.
일본을
일본을
일본을 위해서 기도해주세요.
기도해주세요.
기도해주세요. 저희는 각자 소망하는 마음을 품고 선교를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神様は罪人である。私たちを愛して来られます。みんな神様を賛美しましょう。
좋은 냄새는 뭐 匂い, 香り 이렇게 쓰는데 臭い 그러면은 아, 썩은 냄새요.
작년에 일본 선교에서는 언어로 인한 소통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초부터 일본어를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U 발음도 크게 옆으로 그냥 크게, 그쵸?
강성실 집사님의 헌신으로 저희가 일본에 갔을 때 실제로 현지 분들께서 일본어 많이 늘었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주 시에 이렇게 요거를 정확하게 써줘야지 이렇게 되면은 G U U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이런 하고 얘는 확실하게 이렇게.
또 일본에서의 주요 사역이 전단지 나눠드리기였기 때문에 연습하는 마음으로 운서역 앞 샌드위치 노방전도 사역을 함께 했습니다.
야, 우리만 찍어야 돼.
그렇게 벌써 7월 1일 함께 월상 예배를 드리고 공항으로 출발했습니다. 출국 심사도 아무런 문제 없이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오사카 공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직접 마중 나와주신 이승아 선교사님과 함께 베이스 캠프로 이동했습니다. 일본은 무려 800만 개의 신이 있다고 합니다. 자신이 처한 상황과 어려움에 따라서 매번 다른 신을 섬겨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유일신으로 인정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그 땅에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저희들이 12일 동안 머물렀던 베이스 캠프는 아마가사키라는 교회입니다. 작년엔 일본 전통 요리를 준비해 주셨었는데 잘 먹지 못한 청년들을 기억하셔서 올해에는 양식으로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덕분에 저희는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가사키 교회 성도분들은 저희들이 오기 몇 개월 전부터 얼굴과 이름을 공부하셨습니다. 식사 시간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함께 밥 먹는 청년에 대해서 알고자 하시는 마음이 너무 따뜻했습니다. 주요 사역인 노방전도를 위해서 저희는 각각 흩어졌습니다. 이곳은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아마가사키역입니다. 어린 학생들부터 나이 많으신 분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대체로 일본 사람들은 친절했지만 전도지는 친절하게 거절했습니다. 고등학교 앞에서도 전도지를 나누어 주었습니다. 학교 앞에서 전도지를 나누어 주려면 학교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저희는 저 사람들처럼 교문 앞에서 나누어 줄 수 없었습니다. 종교행위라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찬양 버스킹과 함께 노방전도를 진행했습니다. 노방전도는 쉽지 않았습니다. 같은 시각 다른 곳에서는 집집마다 우체통에 전도지를 배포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쭉 갈까? 여기까지 가는 게?
여기까지 이렇게?
응.
좋아요.
처음엔 익숙하지 않았지만 금세 적응했습니다.
거절이 계속되어도 주님이 택하신 단 하나의 영혼을 위해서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순간의 승리를 넘어 치열한 일상을 향해 부르신 그 길을 따라 어제의 눈물을 넘어 어제의 눈물을 넘어 영원한 표대를 향해 세우신 그 길을 따라
다 적으셨으면 저희가 나중에
찬란한 그 영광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의 그 즐거움을 빼앗기지 않게 하소서.
절망 중 주의 구원하심을 경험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 이름의 영광을, 그 이름의 능력을 노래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주님 찬양합니다. 찬란한 찬란한 그 영광의 길 매일매일 달려가리.
어쩌면 우리는 선교를 하기에 너무 부족한 사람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곳에서 일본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마음을 갖길 바라신다는 것 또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한 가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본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주님의 길을 따라갑니다. 승리케 하시는 주님 찬양합니다.